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로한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진행하고 있는 다양한 이벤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정말 하도 당황스럽고 어이가 없어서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 이벤트입니다. 할로윈스럽게라는 이벤트로 올라왔는데요. 시월 이십팔일 월요일부터 시월 삼십일일 목요일까지 할로윈 분위기를 연출해달라고 하는데, 첫 번째 예시고 이게 두 번째 예시인데 캐릭터명이 보이게 스크린샷을 올려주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된다고 하는데요. 평가를 해요. 얘네가 스킬 사용을 통한 이펙트 효과가 점수 일 점, 필드를 이용하여 분위기 연출 일 점, 세 명 이상 함께 모여 찍기 일 점, 중복 코스튬 없는 모습 일 점, 지엠들의 논의를 거친 가산점 일 점. 야, 찍힌 인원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가산점이 또 부여된다고 합니다. 자, 전체 서버 일 위입니다. 야, 한 명을 주는데 전 서비잖아요. 이건 진짜 좀 짜지 않나 싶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요. 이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첫 번째 이벤트 소개해드렸고요. 두 번째 이벤트입니다. 깜짝 오엑스 퀴즈랍니다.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부터요, 시월 삼십일일 점검 전까지 일정이 나와 있고요. 오엑스 문제의 문제입니다. 데카는 evolve 모드를 사용하여 체력이 감소하지만 공격력이 상승한다. 그래요. 어떻게 문제가 어렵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요, 퀴즈 정답을 모두 맞추신 모험가님께 드리는 선물이라고 하는데 이걸 다 주는 게 아니에요. 또 총 열 명을 또 추첨한대요. 다양하게 주는 것도 아니고 고작 고대주화 오십 개, 룬의 정수가루 스무 개, 페르소나 오백십이 개, 어...
그러면 안 돼.
열 명 준대요, 여러분들. 이래서 사람들한테 욕을 먹는 거죠. 자, 욕을 먹고 있는 두 번째 이벤트였고요. 자, 세 번째 이벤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신규 종족 데칸에 대한 공략왕을 뽑는다고 합니다. 일정은 시월 이십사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기간이고요. 데칸 말머리를 작성한 제목과 함께요, 육성이라든지 공략법을 자세하게 작성해주는 사람 두 명을 또 선정한대요. 이건 역시 전 서버에서 두 명을 선정하는 거니까 대단한 선물이 기다릴 것 같습니다. 클래식 코스튬 상자 한 개, 클래식 문장 상자 한 개요. 지금 신화 코스튬이 나온 입장에서 영웅 코스튬을 준다. 이거 출석 체크만 열심히 하면은 보름에 한 번씩인가 언제 한 번씩 주거든요, 여러분들. 육성법이나 공략법을 작성하는 거는 꽤나 노력과 어느 정도 지식이 있어야지만 작성 가능하거든요. 그만큼 꼼꼼하게도 해야 되고 시간을 들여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두 명을 선정하는 건데도 선물이 정말 찌질하네요. 자, 여기 댓글만 봐도 이만 이천 원의 양질의 글을 원하노. 두 명밖에 안 주는데 최소한 고팀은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별의별 댓글 내용이 많은데, 야, 이벤트를 해도 욕먹는 이벤트라. 다 세 번째 이벤트였어요. 또 네 번째 이벤트가 있어요. 데칸 레벨업 경쟁 이벤트입니다. 시월 이십사일부터 십일월 이십일일 약 한 달 정도가 남았는데요. 그 기간 안에 데칸 종족을 즐겁게 플레이해서 가장 높은 레벨을 기준으로요, 데칸 최강자를 선정한다고 합니다. 뭐 이 부분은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자기가 열심히 또 자기 캐를 키우다 보면은 또 부수적으로 보상까지 얻는 거기 때문에 열심히 키우는 요 이벤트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전체 서버 일 위 데칸 같은 경우는요, 원하는 전설무기 조합석을 하나 준다고 하고요. 각 서버별로 데칸 일 위한테는 전설무기 조합석 상자를 하나 준다고 합니다. 원하는 것이냐, 랜덤으로 떨어지는 무기상자냐, 요 차이인데요. 노력한 만큼 가져가는 선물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나쁜 것 같지 않네요. 댓글을 보면요, 동기부여가 아주 잘 되겠군요. 별 병신 같은 이벤트를 하고 있냐, 생각이 없네. 정말 푸짐한 선물이네요. 예전 기준으로 보면 서버별로 직업 랭킹 일, 이, 삼, 즉 일, 이, 삼 등한테 삼만 루비, 일만 루비, 오천 루비를 줬었는데 그런 식으로 진행하자는 분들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많은 유저가 보상받으려면은 이 의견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댓글뿐만 아니라요, 데칸 업데이트가 된 후에 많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는 건 좋지만 유저한테 돌아가는 보상은 정말 출석만 열심히 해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수준이라든지 사람들의 어그로를 끌지 못하는 그런 이벤트 상품이에요. 유저들이 혹해서 그 이벤트를 할 수 있게끔 그런 좋은 이벤트와 좋은 상품 보상이 있으면은 서로 윈윈하고 접었던 유저도 어느 정도 돌아오게 하는 그런 이벤트를 좀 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수박 겉핥기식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습니다. 안 하는 것보다 낫다라는 생각은 들긴 하지만요, 조금 더 양질의 컨텐츠라든지 좀 질 좋은 이벤트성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래요, 오늘 소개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옴.